안녕하세요. 카뉴라이크 티비의 시시콜콜한 자동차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또 이야기. 저도 이제 차를 바꿀 때가 왔다고 제가 뭐 늘상 말씀드렸잖아요. 여러분들 왜 차를 못 바꾸고 있다. 예. 그 이유야 뭐 지금 차 신청해봐야 제가 마음에 들고 인기 있는 것들은 꽤 오래 기다려야 돼. 물론 뭐 genesis 같은 경우는 고가 브랜드 자동차들이나 이런 것들, 뭐 수입차나 이런 것들은 그나마도 이제 사람들이 이제 많이 뭐 대중적으로 찾지 않는 차들은 금방금방 나오긴 해. 뭐 길어봐야 뭐 genesis 같은 경우에도 한 삼 개월 정도 기다리면 된다고 하더라고. 근데 지금 차 사면은 완성도가 그렇게 좋지 않아, 여러분. 제가 말, 말씀드렸잖아. 이게 작업을 했다 말았다 했다 말았다 지금 자꾸, 그러니까 이게 숙련도가 떨어진단 말이야, 자동차도. 그리고 또 너무 오래 기다렸다가 차가 나오는 바람에 어, 구매한 다음에 나중에 또 바로 새 차라고 해가지고 출고 받으면은 이미 뭐 신차들 또 페이스리프트 될 때쯤 되잖아, 그게. 지금 사면은 오히려 손해인 거야, 손해. 그래서 오히려 지금은 안 사죠. 그래서 그냥 지금 아, 요 맥스크루즈 지금 이거 팔아야 되는데 못 팔고 있어 지금. 어쩔 수가 없잖아. 그리고 중고차 가격이 워낙 지금 가격 방어가 잘 되고 있으니까 내놔보려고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차량 가격을 많이 쳐주더라고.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차를 물론 뭐 팔아서 이렇게 현금화 시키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지금이 아주 적기지. 팔아 놓는 사람들은 단돈 뭐 몇십만 원, 어, 크게나 몇백만 원이래 차 가격 가치를 좀 올린 상태에서 팔아먹으니까 괜찮긴 하는데, 그렇다고 뭐 또 팔아가지고 또 다니면 또 차가 또 필요할 거고, 그러니까 지금 그냥 타고 다니는 거야. 예, 이게 합리적이니까. 그렇잖아요. 예. 뭐 한 시간 빠른 뉴스라고 말씀드리면 요즘에 수입 인증 중고차 어, 졸라 잘 팔린대, 여러분들. <laughs> 엄청나게 팔린대 진짜 수입차들. 왜 그러면 이제 어차피 뭐 신차 뽑아봐야 국산차로 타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 돈이면은 뭐 진짜 뭐, 예, 뭐 벤츠 비엠더블유 뿐만 아니라 뭐 포르쉐도 어, 구매해서 중고로 아주 알뜰한 가격, 예, 퀄리티 좋은 거. 예. 왜 그러면 이제 뭐 포르쉐나 비엠더블유 이런 거는 인증 중고차 가시면은 주행거리도 그렇게 어, 높지 않거든. 오래된 거 안 주거든. 그러니까 이제 가가지고 어차피 국산차 요즘에 뭐 genesis 가격이 뭐 거의 뭐 수입차 웬만한 수입차 가격하고 거의 뭐 삐까리 하잖아. 그러니까 오히려 뭐 기다려서 살 바에는 그냥 수입, 어? 인증 중고차로 해가지고 구매하자, 이런 수요들이 엄청 많아져 지금. 반도체 수급 때문에 지금 요게 이제 아마 내년 후반기 정도는 가야지 이게 좀 풀리지 어느 정도. 그렇지 않으면 아마 안 될 거예요.
올해 이제 차 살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나라의 그 신차의 기준이라는 게 어, 그런 거잖아요. 여러분들 어차피 뭐 엔진 사양이 좋아진다던가 뭐 powertraining이 뭐 훨씬 더 좋아지거나 이런 게 아니잖아. 디자인만 껍데기만 살짝살짝 바꿔서 나오는 거잖아요. 예. 뭐 그렇게 뭐 급하게 차를 살라고 어, 할 필요가 없다. 왜 지금은 또 이제 전기차 시대하고 이 과도기하고 물려가지고 예, 애매하잖아 지금 차 사기가 진짜. 일 년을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 뭐 짧게는 한 뭐 육, 칠 개월이라며 팔 개월 뭐 일 년 뭐 이렇게. 아유 뭐 대단하다고 일 년씩 기다려서 사 여러분들. 어, 그렇지 않아요? 나는 뭐 그거 그렇게 생각해. 나는 차라는 거 그냥 살 거면은 뭐 좋은 차, 어, 완성도가 높을 때 사는 게 또 중요한 거니까. 그래서 이제 조금 기다렸다 살라고. 해가 바뀌어야지 좀 이제 풀리지 않을까. 음, 내가 사고 싶을 때 바로바로 받아서 이렇게 구매할 수 있을, 있을 것 같지. 그 전까지는 지금까지 뭐 사전계약해서 받아놓은 거 풀릴라 그래도 엄청 기다려야 되는데 뭐 여러분. 예, 그거 다 물량 뺄라 그래도 어, 한참 걸릴 걸 아마. 예, 샀다가 불나면 안 되잖아. <laughs> 사전계약까지 해가지고 살 필요 있냐. 예. 어? 적당한 시기 그냥 기다렸다가 사시면, 차라는 건 여러분들 다음 버전, 다음 거, 다음 거 나오면은 차는 조금씩 조금씩 계속 진화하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좋은 차를 살 수 있는 거예요. 이 특히 국산차 같은 경우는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했느냐 안 했느냐가 이게 또 엄청 뭐 리콜을 한 번 더 하고 안 하고의 차이기 때문에 바로 또 신차 나오는 거 바로 살 필요가 없어. 신형으로 막 첫 번째로 일 세대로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. 이런 거 바로 사면 그냥 맨날 공장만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에이에스 센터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지. 머리콜해라 머리콜해라 맨날 날라와 우편물. 짜증나게. 아무튼 뭐 다들 뭐 현명하시니까 잘 선택하시겠지만, 예. 요즘에 하여튼간 뭐 수입 인증 중고차들이 그렇게 잘 팔린대요 여러분. 이럴 때는 좀 차를 갖고 있는 차 그냥 그대로 타고 계시는 게 오히려 어, 세이브하는 장사야 여러분들. 합리적 소비인 거지. 예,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바꿔버리는 게 좋은 것 같아. 뭐 아무튼 그래요. 예. 아무튼 여기까지 할게요. 예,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